울산시 동구 최고 맛집 1위에서 10위입니다. 먼저 10위는 대왕 암돌짬뽕인데요. 길안내 672회이며 울산 동구 일산동 953-6에 있고 누룽지 돌판 짬뽕과 누룽지 돌판 짜장이 주 메뉴입니다. 다음 9위는 손가입니다. 길안내 750회이며 울산 동구 주전동 21에 있고 유린기와 탕수육이 주 메뉴입니다. 8위는 셰프의 고깃간인데요. 길안내 899회이며 울산 동구 일산동 956-2에 있고 프리미엄 소고기와 프리미엄 돼지고기가 주 메뉴입니다. 다음 7위는 주전백숙입니다. 길안내 1010회이며 울산 동구 주전동 11-2에 있고 전복 닭백숙과 전복 오리백숙이 주 메뉴입니다. 6위는 덕수궁 일산점인데요. 길안내 1132회이며 울산 동구 일산동 957-4에 있고 한우 구이와 한우 물회가 주 메뉴입니다. 다음 5위는 해맞이입니다. 길안내 1157회이며 울산 동구 주전동 84-3에 있고 전복 돌솥밥과 전복 해물뚝배기가 주 메뉴입니다. 4위는 그라파 피자리아인데요. 길안내 1691회이며 울산 동구 방어동 1146-34에 있고 마르게리타 오리지널과 카르보나라, 크림소스가 주 메뉴입니다. 다음 3위는 섬뜨입니다. 길안내 1695회이며 울산 동구 방어동 25-9에 있고 전복밥과 전복찜이 주 메뉴입니다. 2위는 순례국밥인데요. 길안내 2400회이며 울산 동구 방어동 1022-6에 있고 순례국밥과 냉채수육이 주 메뉴입니다. 마지막 1위는 하동식당입니다. 길안내 2551회이며 울산 동구 동부동 201-120에 있고 내장돼지국밥과 살코기 돼지국밥과 주 메뉴입니다. 행복한 맛집 여행 되세요. 감사합니다.